아, 웃겨. 왜 그래? 정원이? 어? <laughs> 정원이 왜 그래?
아이고, 좋아.
아, 신났어?
아유, 아유,
우리 정원이 신났어? 어?
아유. 이뻐 죽겠어. 어우, 꼬꼬꼬꼬꼬꼬꼬. 어우, 꼬꼬꼬꼬꼬꼬. 아유, 아유, 우리 강아지. 아유, 우리 강아지.
너 근데 눈이 너무 작게 나온다.
아유, 아유, 아이고, 좋아.
아이고, 귀여워, 어떡해.
아이고, 혓바닥 저렇게 나네.
<laughs>
오늘 하루 종일 그랬어.
이거 잇몸 때문에 그렇다니까?
그래?
아이고, 어떡해, 우리 정원이.
아이고, 혓바닥 저렇게 싸는 거 몰라. 아이고, 나 귀여워 죽겠다. 하루 종일 이랬다니까? 야, 어디 가면 내가 사진 찍어. 어떡
아, 귀여워, 어떡해. 근데 우리 정원이 아픈 거지? 그치? 어, 아픈 거지?
아프, 아파서 그래?
응.
응, 응.
간질간질해가지고. 잇몸이 간질간질해가지고.